2편입니다. 왜 장전이? 나 이제 하나밖에 없잖아. 괜히 썼어. 무슨 소리야, 무서워. 지도를 볼까요? 비? 비? 에헤이, 어떡해. 1땡 나가자. 여러분, 큰일 났어요. 지금 식량이 없어서 식량을 어떻게든 구해야 해요. 그러니까 유해야. 저기 그 늑대고기 되게 많던데. 늑대 가죽도 나왔네. 열매가 자랐습니다. 이것들 다 구워서 먹어야지. 아, 감기 걸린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. 근데 감기 이거 확정은 없어요. 그냥 감기라는 거. 가자. 그냥 감기 같다는 거 감기 확정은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어떡해. 드디어 옥수수도 자랐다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끝없이 나오는 식량. 드디어 자랐다. 나무는 여러 개 넣었어요. 넣어서 텃밭을 만들어야겠다. 그쵸, 여러분? 이건 자연스럽게 여기다 심어줄게요. 여러분, 저 텃밭 만들 거예요. 저는 사실 노동은 싫고요. 사실 노동 그게 뭔가요입니다. 노동 진짜 그게 뭔가요? 그만큼 노동을 하기 싫어요. 그러니까 그냥 놀게요. 이제 1분 남았다. 아허허허. 배고픈 거 알아. 그래도 집 가까워서 다행이다. 베리도 있고. 베리 있으니까 비상으로 일단 좀 먹고.
냠냠. 냠냠. 텃밭 만들 수 있다. 텃밭. 막 고수들 분들 보면은 막 여기다 막 요렇게 또 하고 막 그러던데. 막 요런데 또 하던데 아닌가? 선반. 선반 여러분 필요 없다고 하는데 전 생각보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애들 걸치고 좀 무서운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어디 보자. 석탄에 넣어요, 여기. 신기하군. 여러분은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 유튜브 하시는 분들. 저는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, 전 사실 유튜브를 보고, 아, 나도 로블 유튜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네. 그런 생각을 하고 몇 년 후에 유튜브를 시작했어요. 진짜 하고 싶을 나이였어요. 그럴 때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사실 처음에 그렇게 큰 욕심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구독자가 점점 늘어날수록 욕심이 생겼어요. 그래서 더 많이 올리게 됐어요. 올린 영상 잘 많이 안 올렸는데 이제 구독자가 생기니까 이제 뭔가 자꾸 아, 계속하고 싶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아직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.
사실 처음에 아주 아주 작은 채널이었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죠? 저 구독자 20이 아니라 19명이었을 때? 12명이었을 때처럼 저는 생각보다 많이 그다지 구독자가 많지 않았어요. 거의 친구들, 냥이 친구, 친구들만 알 정도랄까? 그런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벌써 많이 성장을 하게 되었더라고요. 그 점을 대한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근데 저 그것보다 요즘에 구독자가 부쩍 늘었더라고요. 이제 구독자 얘기는 그만합시다. 괜히 더 욕심나 보여요. 사실 욕심난 거 맞는데 유튜버로서 구독자에 그렇게 욕심을 내면 안 돼요. 당근 하나 예비로 먹고 베리 먹고. 아, 왜 기습 공격해 이득된 놈아. 어허허허. 저 앞에 있는 거 봐. 근데 쟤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. 다락방이 어디 있을라나. 오, 빨리 찾아야 해. 저기다 다락방. 여러분, 그냥 애기 집에서 살아남게 할게요. 짜잔, 식량은 좀 충분해요. 나중에 밖에 나가서 더 구할 예정이에요. 그 전에 배고픈데 당근이 나네. 무서운 소리 나는데. 저기 잠시만요. 뭐지? 뭐지, 무슨 소리가 나는데요?
마치 사슴 발소리처럼. 저기요? 저 배고파요. 아니, 무서운 소리만 듣죠. 쟤 뭐지? 우리 집. 여러분, 쉽게 처리. 역시 선반이 좀 좋아. 어쨌든 제 집을 찾았어요. 나이스. 자, 다시 애기 집에 돌아가서 제 식량들 다 털어올게요. 다시. 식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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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량을 찾으러 가요. 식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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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량을 찾으러 가요. 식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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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량. 일단 요리돼 있는 거 먼저 가져갈게요.
여러분 좀 빨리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여러분들께 요청할 건 아닌데. 어허, 어디 갔어? 하나 가져갑시다. 하나라도 더 챙겨. 야, 잠시만. 놓쳐도 괜찮을 것 같아. 우리 집으로, 우리 집으로, 우리 집으로, 우리 집 최고, 우리 집 따뜻해, 우리 집 최고, 우리 집 따뜻해, 우리 집 최고, 우리 집 따뜻해. 안 했는데. 가죽 식량이 많긴 한데 상황이 치는데? 아, 맞다. 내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지? 이거라도 넣어서 어떻게든 해야겠다. 먼저 하기 전에 밥 먼저 먹고. 냠, 냠. 나머지는 알아서 밖에서 처리해야지. 밖에서 호박이라도 먹든가 해야겠다. 이걸로 어떻게 채우란 말이야. 자, 여러분 그럼 빠이빠이 가 아니라, 자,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살아볼게요. 안녕.